엄궁정.
공궁정.
긍스. 긍스다, 긍스.
<laughs> 긍스.
어, 저, 저, 저 만났었는데, 저번에. 궁수 갈까, 정령 갈까? 정령을 돌릴래, 누구 돌릴래?
아, 안 돼. 정령 가면 궁수가 힐타할 거야.
그럼 내가 궁수로 갈게.
어차피, 어차피 못 달 것 같아.
알았어. 궁수 굴릴게.
응.
응?
힐러 하면 돼.
응?
차징하고. 아니, 그놈 보내. 원따. 기상 썼고.
오케이.
어. 지금, 지금 돌려.
힐러 돌려주면 돌려줘.
지금 돌려.
검토하자.
나 혼돈? 나 혼돈이야. 내가 혼돈이야. 생정 있어?
힐타, 힐타, 계속 본다.
기상 없어, 얘 또.
힐러 돌렸어? 매제된다?
어.
돌차, 나 돌차. 아, 기도까지.
여기 성광? 아우, 정화?
뒤져, 뒤져보겠다.
정화했어?
뒤져보겠다, 조심해.
날 둘 다 알고, 딜러들 둘 다 알고.
어.
아, 나 매제인데 풀려?
나 뒤다?
우왕.
폭탄 날라오고 있다.
아, 나 성광.
성광.
형, 나, 나 힐타 봐줘야 돼, 형.
기상 기상 있다.
아, 아, 힐타래. 나 봐줘야 돼.
둘 다 성광이었어.
어?
둘 다 성광이었어.
아니, 아니. 뭐라고?
세 판 하면 무조건
세 판 하면 끝이야.
아, 내 이기든지는?
아니, 이기면 세 판일걸?
그지? 아, 그러게
몇 분 지났는데, 너 방금. 십 분 안 됐잖아.
십 분 안 됐다고?
어, 십 분 안 됐어, 너. 칠 분이잖아. 그래서 나간 거지, 애들이. 너가 느낌상 시간만 봐도 십 분 안 됐다는 거 느꼈는데, 내가. 둘 다 성광이 컸군.
그대로 하면 된다.
아, 이거 스매치, 씨. 아, 이거 몇 분을 소비하는 거야. 이거 세 판만 이기려고.
검투도 나한테 오네. 층에 날렸고, 이 새끼.
공수 바위? 정화하겠다.
기상 안 쓰고 나.
힐러 생존 꺼냈어. 뭐 돌릴 거, 돌릴 수도 있다.
공수도 기상, 얘 둘 다 기상 빠졌고.
어. 지금, 지금.
힐러 돌렸어. 아씨, 뭔데 이거.
둘 다 다운, 둘 다 다운, 형. 궁수, 검투, 검투, 검투.
어.
힐러 외즈.
제발 마무리해줘. 그래, 아.
너랑 나랑 왜 같이 다니냐?
그리고
불이 다 끝난다, 얘네들은.
왜 나한테 자꾸 오는 거지?
아, 난 힐러한테 가는 거지.
나 충에 맞았고.
나 혼돈.
나 매진대 풀려?
응.
조심, 오, 가겠다, 형, 가겠다.
어, 어.
나 바위야.
아, 나 죽. 아, 어, 살았다.
끝났어, 끝났어. 날고, 둘 다 날고, 궁수, 궁수 날고, 방이 날렸고, 오케이.
투따가 해. 검투 투따?
아니야, 힐러 생존 있다?
어,
얘 다운인가 보다, 둘 다.
어.
아, 힐러 혼돈 안 되고?
검투 나한테 와, 반디.
힐러 기다. 힐러 기다.
아, 나 일 한 번만.
어,
공수 완전 풀 차징?
어,
힐러 개피, 힐러 개피.
어.
아, 기상 썼어, 씨.
삼만. 검투 삼만.
내가 뭐가 안 돼?
부차 먹었고. 반디. 검, 무슨, 공, 아, 공수 딸피인데.
돌렸나?
아우, 돌렸는데 생정 있어.
아, 나 지져. 나 지져.
풀리고. 매즈, 매즈 피했어?
응,
둘 다 나한테 와.
쟤네도 날렸다.
응,
검투, 아, 날고 다니려고 그랬는데. 공수 기상 썼고.
응.
아, 생정 있다.
검투 딸피, 검투 딸피.
나 힐. 어, 나 힐 한번.
힐러 혼돈.
어,
아, 힐 들어갔어, 근데.
힐러 매즈? 힐러 매즈다?
어,
나 뒤, 나 정 한번.
정화.
어. 원따.
나 마비다.
힐러 섬광?
어.
둘 다 다운.
힐러 바위.
개피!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아, 힐러 바위란다. 힐러 다운. 미안하다.
<laughs>
아씨.
아,
아, 재밌는데?
아, 빡치, 빡쳐, 씨.
그것도 재밌네.
미치겠.
힘드나? 아니, 재밌는데 되게? 쉽게 쉽게 이기면 재미없잖아.
<laughs> 응? 다시.
그 꼴찌가 몇 등이야, 거기?
천삼백오십.
내가 하는 캐릭이 아까 검사.